제가 작품 해설을 쓴 이우 작가의 소설집 페르소나를 위하여가 출간됐는데요. 그 이 소설은 이 표제작 페르소나를 위하여를 비롯한 총, 총 여덟 편의 단편 소설이 수록되어 있는 소설집이고요. 이 굉장히 동시대적이고 좀 트렌디한 그런 소설들도 여러 편 수록돼 있고, 또 어떤 구한말이나 일제시대, 또 한국전쟁 직후 뭐 이런 시기를 다루고 있는, 어, 그러니까 굉장히 좀 스펙트럼이 넓은, 시공간적 스펙트럼이 넓은 좋은 소설이고, 표제작 페르소나를 위하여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면은 이 그 주인공, 여주인공 이제 수림이란 공무원 준비생이 우연히 친구의 소개로 그러니까 이 인스타그램을 시작하게 되는데, 어, 인스타그램 통해서 그 자신이 어떤 의식하지 못했던 자신이 갖고 있던 어떤 미모 그런 걸 통해서 피팅 모델 알바, 뭐 화장품 모델, 무슨 피트니스 센터 홍보 모델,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좀 하게 되고, 그러면서 점점 더 그 팔로워가 늘어나고 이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수익을 창출하고, 그래서 나중에 이제 삼십만 명까지 팔로워가 늘어나고 굉장히 공무원 준비 더 이상 안 하고 이제 인스타그램에 전, 전념하게 되죠. 근데 이 그렇게 인스타그램 속에서는 화려하게 빛나는 자신과 어느 날 이제 화장을 지우고 거울 앞에 앉았는데 그 인스타그램 속 자신과는 화사하고 빛나고 이 아름다운 자신과는 다른 자신의 얼굴을 보면서 어떤 그 당혹스러움, 어떤 이질감, 그런 것들을 느끼면서 이 어떤 이야기가 시작되죠, 또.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 예기치 못했던 어떤 사건이 벌어지고, 이것들을 제가 이제 그 얘기를 하면 스포일러가 되기 때문에 뒤에 얘기들은 다 말씀드릴 수 없지만, 그러면서 이제 그녀의 인생에 전혀 그녀의 인생이 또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게 되거든요. 근데 어떤 이런 이야기, 흥미로운 이야기를 통해서 이 이야기가 재밌어서 읽는데 궁극적으로 나 자신과 지금 내가 살고 있는 이런 어떤 내가 추구하고 있는 이런 것들이 과연 뭐 진정으로 가치가 있는 걸까? 이런 것들을 고민하게 해주는 그 좋은 소설들이 담겨있는 책이거든요. 그래서 또 이 책 말고도, 그러니까 이 소설 말고도 이 회색의 함선이나 그 갑오년의 유가 같은 경우는 시대적 배경이 어, 이 구한말, 그러니까 지금부터 백 년 전이지만 그 동일한 물음들, 내가 추구했던 어떤 가치들이 어느 순간 외부적인 요인에 의해서 그 가치들이 부정되거나 더 이상 추구할 수 없게 되는 상황, 여기에 맞닥뜨린 주인공의 반응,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통해서 그 나 자신과 그 내가 진짜 지금 살고 있는 삶의 방향성, 그리고 진정으로 추구해야 될 것은 무엇인가, 그러니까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고민하게 해주는 굉장히 재밌는 소설들이 수록되어 있는 책이에요. 그래서 이 이제 더위도 한풀 꺾였고 그 독서하기 좋은 계절이 다가오는데, 이 페르소나를 위하여 그 한번 읽어보시면서 그 어떤 즐겁고 또 어, 자신에게 유익을 줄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을 한번 가져보셨으면 어떨까.